일본 부동산 잃어버린 삼십 년 이젠 끝. 글로벌 큰손들 싹쓸이 중. 일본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의 디플레이션과 저금리 속에서 침체되었던 시장이 최근 활기를 되찾고 있으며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약 일조 원 규모의 일본 부동산 펀드를 조성하고 도쿄를 포함한 주요 도시의 오피스, 다세대 주택, 물류시설, 호텔 등에 집중 투자할 계획입니다. 일본 경제의 회복세와 함께 기준금리 인상이 자산가격 상승을 이끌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국 평균 토지 가격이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국인 관광객의 증가로 호텔과 상업, 시설 수요가 늘어나면서 주요 도시 부동산 시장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행동주의 펀드들은 일본 상장사들의 유휴 부동산 자산을 활용해 기업 지배 구조 개선을 촉구하고 있으며 미실현 부동산 평가이익은 약 이십오조 엔에 달합니다. 일본 부동산 시장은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기업 지배 구조 변화 등 복합적 요인 속에서 중대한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큰손들의 적극적인 투자는 일본 부동산의 미래 가치를 더욱 밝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일본 부동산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